절기 소한인 오늘 예년 이맘때 겨울 날씨를 보이겠습니다. 현재 경기 북부와 강원 내륙 산간은 영하 십 도 안팎, 서울은 영하 삼 점 육 도인데요. 오후에도 공기가 차갑습니다. 서울이 영상 이 도, 대구도 육 도 안팎에 머물겠습니다. 청정한 북서풍이 불어와 대기질은 갈수록 더 깨끗해지겠는데요. 매우 건조합니다. 현재 서울 등 수도권과 동쪽 지역에는 건조특보가 이어지고 있고요. 내일부터 강원 산간과 동해안에선 바람도 강해지는 만큼 불씨 관리 철저히 해주셔야겠습니다. 오늘은 오전까지 제주에만 비나 눈이 이어지겠습니다. 그 밖에 전국 하늘은 차츰 맑아지겠는데요. 동해안에선 너울을 조심하셔야겠습니다. 현재 기온 보시면 춘천이 영하 팔 점 일 도, 대전 영하 일 도, 부산은 영상 삼 점 오 도로 출발하고요. 낮 기온은 서울이 이 도, 광주와 대구 육 도가 예상됩니다. 내일은 더 추워져 서울이 영하 육 도까지 떨어지겠고요. 내일 밤사이 경기와 강원 북부에 주 후반엔 전국에 비나 눈이 예상됩니다. 날씨였습니다.